광안리 해수욕장으로 찾아온 오늘의 이바구.
광안대교 야경 보는 거.
작렬하는 태양 아래 더위를 가르는 시원한 물살. 대한민국 대표 여름 휴가지. 다양한 먹과 맛이 있는 광안리 100% 즐기기.
여자들이 딱 좋아하겠다.
이바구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네, 아니 잠깐만요.
아니, 어떡하라고.
아, 나한테 너무 어려운 거 줘요. 이거 진짜 너무 황당하다.
Heard about 광안리 is that they've got banana boats in the area here.
바나나 보트도 있고 제트스키도 있고.
재밌는 바나나 보트가 있어서 가격도 저렴하고 재밌기도 재밌어서.
해양 레포츠가 많은데 이것도 정말 시원하고 좋아요.
그래, 여름 하면은 해양 레포츠거든요. 역시 그냥 거저로 놀게 해주는 게 아니었어. 아우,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보트 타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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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리는데? 어떻게 좋지? 어머, 잠깐만요.
드디어 출발! 광안리 앞바다에서 즐기는 바나나 보트. 거센 물살을 가르며 전속력으로 내달리는데요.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예쁘긴 예쁘다. 좋다. 그리스 산토리니 느낌 나는데 그럼 저는 손예진처럼 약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그거 깔아주세요. 라리리리리리라라 아시죠? 가면 돼요? 안녕하세요. 광안리에서 그리스 산토리니를 찾아오라고 그래서 여기 왔는데 혹시 여기 맞나요?
여기 맞아요.
언니가 그렇게 강추하던
이거를 아이스크림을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케이크랑 같이 먹어야 돼.
맞아. 여자들이 딱 좋아하겠다, 언니.
그러니까 또 오게 되고 또 오게 되는 거야. 이게 중독적인 맛 있지.
오, 짱이다.
난 이거는 처음 먹어봐.
이게 언니 내가 먹어봤는데 아사이베리가 되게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 근데 되게 귀하대. 근데 이거를 스무디처럼 아마 간 걸걸. 아사이베리 이걸 이렇게 파우더 같은 걸로 이렇게 탁 해가지고.
야, 이게 입안에 이게 오도독 오도독 씹힌다?
오도독 오도독?
응.
최근 광안리에 카페촌이 형성되면서 사장님의 고민도 깊어졌다고 하는데요.
광안리 카페 문화가 사실 조금 이렇게 앞쪽에 너무 상업화된 대형 기업들이 와서 하지 않는다면 사실 조금 요즘에 카페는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특색 있고 색깔 있는 그런 카페들이 많이 생길 것 같고, 지금 아직도 많이 생기는 추세고 또 다양한 재능을 가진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저도 지금 광안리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뭐 서핑을 하는 형들, 친구들, 뭐 동생들 이런 것처럼 되게 많은 사람들을 알게 되거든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편하게 이야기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사람들의 교류의 장, 뭐 아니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뭐 서핑이나 해양 스포츠에 관한 거지만 어떤 문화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좀 즐겁게 그 사이에서 제가 어떤 포지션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좀 찾아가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